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폴로, 폴로 음, 가디건 나이론 오 호 one-way 지퍼인데 투웨이로 이제 밑에 지퍼 하단 부분 어, 팁 작업할 겁니다. 투웨이로 양방향으로 열리도록 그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. 예, 폴로가 음, 고객 한 분이 두 개를 보내셨어요.
됐어. 연달아
예, 폴로 밑에 하단 그 나이론 체인 오 호라고도 그러고 그래, 나이론 오 호라고도 그래요. 요거를 one-way를 투웨이로 이렇게 핀 작업 여기 끝났습니다. 맞죠? 회색 이것도 같이 이렇게 핀 작업 끝냈습니다. 봉제하고 오겠습니다. 네, 봉제 끝냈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